매출이랑 투자액 쓰는 공간이 있는데 이 예비 창업자나 갓 창업한 분들은 어떻게 합니까? 이거 쓸 게 없잖아요 지금.
어, 지원이 너무 많아서 좀 늦춰질 수 있기 때문에
음. 좀 김칫국 조금.
많이 들어와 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영남일보 이혁 기자입니다. 오늘은 이 대구 스케일업 허브 앞에 나와 있습니다. 야, 여러분들도 보셔서 알겠지만 이 새 건물 냄새가 여기까지 나거든요. 뭐 하는 곳인지 자, 일단 신청서도 뽑아왔으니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마침 찾아간 날이 입주 희망기업 설명회가 있는 날이었습니다. 설명회는 매주 화요일, 목요일 오전 10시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제가 둘러보니까 넓은 방도 있고 작은 방도 있었지만 다들 뭔가 이 버리는 공간 없이 탁 트여 있는 게 참 마음에 들었습니다. 제 사무실도 여기 하나 있었으면 좋겠네요. 지금 기업들의 성장 가능성으로 가득 찬 공간이 보이십니까? 텅텅 비어 보이신다면 이 마음이 허하기 때문일 겁니다. 대회의실이나 프로젝트실은 추후 공간을 나눠서 운영할 수도 있다고 하네요. 여기가 바로 가장 핫했던 복층 사무실입니다. 오피스텔 모델하우스 같더라고요. 실제로 둘러본 분들 이야기 한번 들어보시죠.
저희 회사 직원입니다. 어, 일단 새로 지은 건물이라서 그런지 굉장히 쾌적하고 <laughs> 그리고 생각보다 다양한 구조의 방이 많아서 놀랬습니다. 어, 저희가 개인적으로 들어가고 싶은 방은 복층입니다.
네, 꼭 복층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샤워실, 옥상 정원까지 마련되어 있는 건물이었습니다. 이제 관계자분들 한번 만나러 가볼까요? 대구 스케일업 허브의 관계자분들 모시고 이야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대구 스케일업 허브 어떤 곳인가요?
대구 스케일업 허브는 지역 스타트업이 성장할 수 있도록 이제 지원 공간들을 다양하게 구성하고 있습니다. 이제 accelerating이나 네트워킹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순히 입주 시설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입주하신 기업분들을 대상으로 멘토링 그리고 투자 기회, 네트워킹, 교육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저희가 지원할 예정이니까 많은 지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방금 말씀하신 것 중에 accelerating 프로그램 제가 뭐 꼭 그거를 두고 하는 말은 아닙니다만은 약간 이 시나 이 도에서 해주는 것들 중에 이 명칭은 <laughs> 거창한데 사실상 아 막상 파보니까 조금 별거 아닌 것들이 있거든요. 예.
뭐 accelerating이라고 하면 성장을 지원하는 다양한 가속화를 지원하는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아 악셀 그래서 액셀입니까?
예, 예, 예.
어.
그 입주 기업들이 희망하는 것들을 조사를 하고 거기에 맞춰서 전문가들을 배치해서 좀 체계적으로 지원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이 신청서를 실제로 지금 받아서 왔거든요. 창업 기업용이 있고 그다음에 BS 기업용이 따로 있는데 이게 차이점이 혹시 어떤지.
일단은 창업하신 분이라면 창업 기업용 신청서를 작성해 주시면 되고요. 창업 기업들을 지원해 주실 수 있는 기관이나 기업분들께서는 비즈니스 서비스 기업용으로 작성을 해 주시면 됩니다.
아, 그래서 BS군요.
네, 맞습니다.
음, 각각 뭐 입주 대상이나 조건 같은 게 좀 있을 것 같거든요. 예를 들어서 창업 몇 년 내라든지.
네. 5년 이내 스타트업 분들만 입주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저희가 보육 공간의 70%는 3년 이내 스타트업 분들이 들어오셔야 되고 나머지 30% 공간에 한해서만 3년부터 5년 이내 기업분들이 들어오실 수 있어요.
BS 기업 같은 경우에는 따로 뭐 조- 제한이나 조건이 없는 건가요?
BS 기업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투자회사를 지금 1차적으로 우대해서 선정할 예정이고요. 기업들을 지원할 수 있는 기관이면 뭐 업력이나 이런 부분 상관없이 지원하실 수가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좀 언제부터 입주 가능한 거죠?
일단 입주 공고 마감이 8월 18일까지거든요. 28일 날 입주 마감하고 나면 제가 20일 날 평가를 할 겁니다. 그래서 20일 날 평가를 하고 제가 결과 안내를 드리고 8월 23일부터 27일까지 이제 실 배정과 계약을 마무리하면 빠르면 8월 말, 늦어도 9월 초에는 입주하실 수 있습니다. 네.
실질적으로 입주를 하셔야 되는 분들은 또 이렇게 변동이 생기면 곤란할 수가 있으니까
변동이라고 하면 혹시나 이제 어 지원이 너무 많아서 저희가 평가하는 시간이 조금 늦춰질 수 있기 때문에
음, 또 김칫국 조금
많이 들어와 주세요. 네. 그래서 그거 때문에 저희가 그런 내용 넣어놓긴 했는데 저희가 이제 계약하는 기간을 일주일 정도, 정도 잡아놨기 때문에 아마 늦춰지는 일은 아마 거의 없을 겁니다.
그래도 이 평가 항목 중에 제일 중요한 게 있다면 뭘까요? 솔직하게 말해서 매출이 많으면 당첨 확률이 좀 높아진다든지 이런 게 있습니까?
어떤 데이터적인 측면에서 성장성을 증명할 수 있다라고 하면 더 우위에 있으시겠지만 꼭 그런 것들만 평가하는 게 아니라 어 지금은 뭐 매출, 고용 이런 부분에서 낮더라도 향후에 높은 성장세가 기대된다고 하면 그런 부분에서 또 좋은 평가를 받으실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 신청서에 쭉 같이 보시면은 매출이랑 투자액 쓰는 공간이 있는데 이 예비 창업자나 갓 창업한 분들은 어떻게 합니까? 이거 솔직히 말하면 매출이 없거나 투자를 못 받은 사람들은 좀 불이익이 있는 거 아닙니까? 쓸 게 없잖아요 지금.
그냥 그 기업의 현재 상황을 파악하기 위해서 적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예비 창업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매출이 없으시잖아요. 그래서 없으시면 그냥 없다고 적어주시면 되거든요. 대신 지금 매출은 없지만 여기서 얼만큼 저희가 매출을 많이 일으킬 수 있는지를 보여주시면 크게 뭐 문제는 없습니다. 그것 때문에 탈락하실 일은 없어요.
정말 비전만 있으면 들어올 수 있는 겁니까?
네, 네, 맞습니다. 저희는 비전만.
입주 인원 쓰는 란에 지금 인력 구성 쓰는 칸이 있는데 혹시나 만약에 여기 썼던 거랑 다르게 또 사람이 도중에 나갈 수도 있고 또 더 합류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변동이 생기면 혹시 어떻게 하나요?
변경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매번 보고하는 건 힘드시기 때문에 그 저희가 주기적으로 조사할 때 그런 내용들을 밝혀주시면 됩니다.
주의사항이나 당부사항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5년 이내 창업 기업분들이 입주하실 수 있는 공간이 한 70개 정도 되고요. 대략 방을 두 개를 같이 신청을 하시는 거는 가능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101호, 102호 이렇게
네, 이렇게 같이 신청하시는 거는 되는데 전용 면적의 합이 100제곱미터 이하여야 합니다. 두 개의 방을 신청한 점수가 다른 기업들보다 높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평가를 굉장히 잘 받으셔야 되기 때문에 그런 점은 유의해 주셔야 하고요.
음,
만약에 아까 말씀 주셨던 101호는 1등인데 102호가 2등이다. 이렇게 되면 연속된 방을 방에 입주를 못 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점들만 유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방을 이렇게 두 개 쓰거나 큰 방을 가려고 하면 그 값을 해야 된다.
네, 그리고 신청하실 때는 신청 서류를 하나의 PDF로 만들어서 저희 DASH 홈페이지를 통해서 접수해 주시면
이렇게 한 권 이렇게 책 한 권 만들어 오면 안 된답니다. <laughs> PDF 하나로 그죠?
네, 맞습니다.
실제로 와보신 분들이 많이 여쭤보시는 건 어떤 것들이 있던가요?
비용적인 부분인데요.
음.
1년치 사용료를 선납하셔야 되는 부분이 부담이 있을 수도 있는데 법률에 의해서 하는 거다 보니까 조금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저희 여기 허브 안에 회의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회의실 관련해서 문의가 좀 있으시더라고요. 대회의실이랑 프로젝트실만 저희가 유상으로 제공이 되고요. 나머지 회의실은 사전에 예약만 하시면 언제든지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대구 스케일업 허브 와서 이렇게 건물 한번 보고 또 관계자분들 이야기도 한번 들어봤는데요. 아, 오늘 제가 좀 한 번씩 accelerating 제대로 한번 했었는데 잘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laughs> 지금까지 영남일보의 이혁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